눈이 얼마나 많이 왔냐면요, 이게 지금 바닥이잖아요. 바닥인데, 예, 손 한 뼘 정도 지금 눈이 왔어요. 야, 그래서 우산을, 예, 눈이 많이 왔어요. 예. 근데 여기 이렇게 애, 아이들이 이렇게 눈 이거 만들어 놨어요. 눈사람. 예. 지금 눈 내리고 있죠? 예. 아기들 좋아할 것 같아요. 눈 와가지고. 예. 여기도 이렇게. <laughs> 아유, 지금도 아주 눈 내리고 있어요. 예. 눈 내리고 있습니다. 아주. 예. 눈이 지금 한, 한 십이 센티미터, 십, 한 이, 삼 센티미터 온 것 같아요. 여기 보면, 예, 많이 지금 차였죠. 예. 아유, 이거 봐요. 눈 쌓인 거 좀 봐요. 야, 아이들이 좋아하는, 예. 감사합니다.